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Oh, oh, yeah, yeah. No, no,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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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구독, 좋아요, 댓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불을 켜기 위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안 증거궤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잔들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열두 개를 굽되 각 덩이를 십분의 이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샬롬, 오늘의 나랏밥 요리사는 바로 저 성원경입니다. 제가 아주 맛있게 대접하겠습니다. 말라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네, 하나님의 세레나데입니다. 사랑의 고백이죠. 하지만 사랑의 고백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답은 무엇인가요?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아니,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고 인도하시고 지키셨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냐고 말하니 하나님 얼마나 황당하셨을까요? 이렇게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어제 함께 나눈 절기, 그리고 오늘 살펴볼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에서 드리는 매일의 예배를 언급하십니다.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둘지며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잔불을 정리할지니. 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등잔불을 켜두라고 하십니다. 이를 위해 제사장들은 아침마다 등잔대 위에 타고 남은 재를 청소하고 심지를 갈아주어야 했죠. 이 등잔불은 맞은편에 있는 열두 진설병을 비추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비추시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보호와 인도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 등잔불을 켜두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빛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매일 기억하라고요. 다음으로 진설병에 대한 규례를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성소에 열두 개의 떡을 한 줄에 여섯 개씩 두 줄로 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안식일, 주일마다 새로운 떡을 바치고 지난 떡들은 제사장들이 먹도록 하시죠. 이 떡을 바로 진설병이라고 하는데요. 얼굴의 떡이라는 의미로 떡을 빚어 공급하시는 하나님, 음식을 나누듯 친밀하게 교제하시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진설병의 규례를 설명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나의 공급자임을 매일 기억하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늘 까먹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했냐고 질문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도자이십니다. 어두운 우리의 인생길을 환하게 비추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공급자이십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때마다 돕는 은혜를 더하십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공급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하루가 됩시다. 그리고 주일에 모두 함께 모여 그분께 예배합시다. 하루 한 끼 나랏밥입니다.
두려움 속에 주를 외면했던 그때 허망한 삶 끝에 난 부서졌네. 십자가 날 포기치 않으려 빛을 내어주신 주, 그의 사랑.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Oh, oh, yeah, yeah.
No, no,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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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두려움 속에 주를 외면했던 그때 허망한 삶 끝에 난 부서졌네. 십자가 날 포기치 않으려 빛을 내어주신 주 그의 사랑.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나의 구원자 주께 속한 내 영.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주는 폭풍 속의 요새 황폐한 땅 가운데 공급자 되시네. 날 놓지 않으시네. 깊게 패인 내 영혼 주 숨결로 채우시니 나 다시 일어나 주께 나아가리라. 영원히 찬양하리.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치유자,
영원히 찬양하리.
나의 구원자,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
영원히 찬양하리. 영원히.